잠깐만.
네.
날아서 사면 안 돼.
아, 아니요. 근데 솔직히 누군지 몰랐는데.
아, 누군지 저 몰라요?
아, 예, 아, 아, 아저씨.
아예 몰라?
예, 길 가는 아저씨.
길 가는 아저씨.
아, 아, 장난.
투자금으로 술을 진짜로 사볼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세계로는 좀 아직 고파요. 아, 안녕하세요. 아우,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제가 이제 또 오늘 좀 굉장히 널널합니다. 제가 오늘 투자금이 많이 맞춰가지고 한 팔십만 원 정도 있어가지고 추천해 주실 만한 술이나 빈병으로 쓸 만한 거? 약간 좀 거래가 좀 왕성한 거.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거래가 왕성한 거.
네네네.
지금 드셨던 것도 사실 이게 이제 보시면 번호가 적혀 있죠?
십일 점 일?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가 계속 올라가요, 숫자가. 매년 이제 바뀌니까. 그래서 이거를 따로 번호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실제로.
아, 병에도 빈병으로 쳤을 때, 빈병으로 쳤을 때.
빈병으로 쳤을 때, 아, 제가 빈병 거래는 안 해봐서 사실,
<laughs> 그럴 것 같긴 한데.
아, 아, 요게 있네요. 그러면 요런 거.
오, 뭐죠?
라가블린이라고 하는, 이게 일반 오피셜이에요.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매년 새로운 에디션으로 나와요. 그러면 몇 년 지나가면 이 보틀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요 에디션이 없어져요.
그쵸. 그러면 어, 나 이 시리즈를 모으다가 없으면 중간에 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소장을 해놨다가 빈병을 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돼요.
아하. 어허. 요거 술이 남아있으면 우리가 어떡하지?
처리를 해야죠.
제가 다 마셔요? 요게 한 얼마 정도 하죠?
요만큼 남은 거요. 받으면 한 십, 한 십, 십만 원?
아, 십만 원 정도?
에서 십오만 원 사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와, 그럼 요게 원래 병으로는 한 사, 오십만 원 정도 한다는
아, 그렇죠. 만약에 저희가 이제 판다고 하면은 요것도 원래 이제 새 거일 경우에 한 칠십, 팔십만 원 이게 그냥 올라.
판다고 하면은, 어, 요거는 그러면? 야, 진짜?
요것도 이제 같은 건데 요거는 만약에 보틀로 산, 판다 그러면 백만 원 넘어가는 이거를 이대로 판다?
네. 백만 원. 네.
아, 그거 한, 이거 한 삼십만 원?
그러면 요거랑 병이 굉장히 특이하다. 아니면 아까 저것처럼 약간 위에 약간 말을 타고 있는 뭐 사람이 있다거나.
아, 병을 판다고? 뭐 달모 같은 것도 이쁘죠.
오, 사슴.
여기 사슴
야, 이거는 다 먹어서 빈병으로 팔라 그러면 이거. 어, 사슴 약간 이런 거 좀 감성 있거든요? 꿀들 약간 녹용도 이게 값이 나가기 때문에. 요게 얼마 정도 하나요?
이십, 이십만 원?
잠깐만, 그러면 요게 삼십만 원, 요게 십만 원, 요게 이십만 원, 육십.
십만 원.
요거 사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사서 술들은 따로 처리를 하고, 오늘 감독님들 다 못 가셔도 괜찮죠? 아, 일단 제가 좀 물건들을 좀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아, 잠깐만 있어봐. 아, 뭐 사람들 뭐야. 왜 많아졌어 갑자기. 아, 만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그거 팔기엔 조금.
아, 이거, 아, 괜찮아요. 물에 잠깐 넣었다 뺀다 비비면 돼, 이거. 거기다가 요거는 술이 좀 많이 남아서 이걸 그대로 팔면 주류법 위반이기 때문에 술집들의 그런 킵 문화를 살짝 저희가 좀 받아가지고 산다고 하면 다음 주까지 마셔서 갖다 주겠다. <laughs> 그럼 얘네 요거 녹용 프리미엄 붙어서 삼만 원. 아니 근데 그걸 하기 떠나서 풍등이나 이런 거는 니즈라도 좀 있지. 이거 빈병 파는 거는 나 좀 이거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
저희가 좀 꾸밀 수 있는.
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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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디어 좋다. 이런 거 해가지고 꽂아가지고 이렇게. 괜찮지? 너무 비웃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오, 야, 이쁘다. 진짜 이쁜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아, 뭘 또 한번 팔아보죠. 우리 뭐 이런 투자는 처음이기 때문에. 자, 우리 여기 혹시 집에 무드등 필요하다. 일로 와봐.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네.
무드등이 또 집에서 필요하다 그러셔가지고 요즘 무드등으로 각광받는 게 있어요.
아, 네, 진짜 필요해요. 어, 어떤 건데요?
바로 요 고급 위스키 잔들. 집에 놔두면 무드등으로 쓰는 거죠.
아, 이게 그러면 무드등이에요? 아, 이렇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얼마면 살 것 같아요? 이렇게 판, 이렇게 산다. 무드등으로.
저 한 이만 원?
이만 원?
네.
살래요?
어, 지금 바로? 바로?
아니 근데 나라서 사면 안 돼. 이거 여자친구 있어요?
아, 없죠.
방금 그건 누구야?
아, 저기 친구, 대학 친구.
여사친?
네, 여사친.
아, 몇 년, 몇 년 됐어요?
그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아, 얼마 전에 알아서 썸?
네네. 아, 예, 예, 진짜 친구, 친구.
거짓말하지 마. 원래 그 연인이라는 게 시작이 거의 보통은 원래 친구로 이렇게 연관이 된다고.
아, 네.
딱 무드를 잡고 싶을 때.
이거 집에 두고 이제 어, 집에 이거 보러 올래 하면서.
<laughs> 무드 딱 잘 잡으라고 딱 오천 원 깎아줄게요.
아, 예. 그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
아, 네.
진짜 요거 어때요?
아, 네.
괜찮죠?
네, 알겠습니다.
진짜 괜찮죠?
네.
사는 걸로?
네, 사는 걸로.
바로, 나 바로 결제. 진짜? 오케이, 나 카드가 어떻게 돼, 이 사람아.
혹시 카드, 카드 되나요? 아,
계좌이체로, 계좌이체로. 자, 일일공.
아,
만 오천 원만 보내, 만 오천 원만. 계좌가 일억이야.
아, <laughs>
뭐, 뭐 하는 사람, 뭐 하는 분이야?
아, 저 그냥 학생, 학생.
야, 통장에 이억 칠천 있어.
근데 오천 원을 깎았어요. 아, 그, 이건 또 다른 거니까.
아니, 너 오천 원 다시 보내.
아,
고마워요. 어, 그래. 잘 쓰고.
아, 네.
어, 우리 아까, 아까 여자친구, 저기, 나- 여사친 누구요? 여기? 둘이 잘해봐. 어. 자, 사람들이 좀 많이 모였는데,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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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자, 위스키, 위스키병, 공병. 집에 무드등이 필요하다, 내지는, 예? 거시기. 뭐, 이런 거 모으는 사람들이 있어. 진짜 필요해요?
제가 키가 없는데 동생이 너무 좋아해요.
동생이 좋아해?
네, 동생한테 갖다 주려고.
좋았다. 아, 또 이거 준비가 돼 있다고.
아, 오킹님 실제로 보니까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어. 실자 좀 낫죠? 아니, 동생이 술을 또 얼마나 좋아하길래?
아, 동생이 술을, 동생이 중학생인데 나한테 오킹을 보라고 도대체 보내주는 거야.
중... 아, 나를 <laughs> 좋아한다고.
아니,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를 souvenir, 기념품으로 갖다 주려고.
아. 아, 기념품으로 갖다 줘. 이거 너무 중학생 동생한테 사십 도짜리 위스키병을 주는 게 나 이게 맞나 싶기는 한데 인생이 이렇게 쓰다라는 거를.
어. 인생이 이렇게 쓰다라는 거를 어, 근데 이제 오킹님께서 이걸 주셨다.
아하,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아, 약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때요? 뭐 어떤 게 좀 마음에 들어요?
제가 봤을 땐 요게 약간 반투명하면서 약간 현대적인 무드가 있다.
아, 이건 좀 비싼데 근데. 이게 이제 옥토모어라는 요게 번호가 붙어요. 이게 병마다 달라. 점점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지.
병테크네.
어, 그렇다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병테크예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원래 오만 원이거든요.
응.
중학교 동생한테 준다고 하니까 삼만 원?
인정하는 부분.
진짜로? 진짜 내고 없음.
내가 없음.
진짜 쿨거. 내가 이거 사니까 내가 이것도 줄게. 오늘 이거 무드등까지 딱 해놔.
아, 어. 벌써 느낌 있다.
어. 나중에 있어요?
나 지금 헤어졌어요.
아,
음, 굉장히 최근에 어, 개가 찼어요.
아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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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뭐, 여사친 때문에?
여사친! 어, 내가 내가 그거 오킹 여사 보면서 엄청 위로 얻었잖아. 그래가지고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여사친이랑 밥을 먹겠대.
개새끼네. 아.
데이트잖아.
아니, 왜 여사친이랑 밥을 먹음? 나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잠깐만 있어봐.
<laughs>
남녀 있는 사람 찾아봐. 둘이 커플이세요? 아, 네, 너무 대놓고 커플이야, 여기는. 맞죠?
아, 너무 대놓고.
여기 둘이 커플이신가? 아, 어머니, 아버님.
<laughs>
남사친, 여사친이랑 왔으면 다 사겨라! 사귀면 인정이야. 나 얘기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너무 멋있다.
봐봐.
나 너무 좋아.
예쁘잖아. 삼만 원! 어? 아, 좋았어. 팔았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한테 선물하기엔 조금 도리에 좀 어긋난다. 이거는 그냥 좀 본인 개인 소장으로 하시는 걸로.
버리 베린다. 음.
어, 이거를 이번 주 안에 다 마시고 <laughs> 내가 보내줄게. 만 오천 원 딜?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아, 이게 진짜 팔리는데? 어? 그러니까 세 병 팔아 이 돈이 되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병을 판 건지 내 인기를 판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유세 떠는 건 아니지만 이게 약간 좀 팬심으로 사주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 감도 있는데, 야, 이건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 상점가 어떻게 팔지? 술병을 팔라고? 술을 파는 것도 아니고 병을? 식당 가서? 아, 카메라 감독 이거 팔릴 거라고 보십니까? 아하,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Something Bottle Shop. 야, 여기, 야, 여기 좀 괜찮은데? 저 사장님, 어? 제가 지금 병을, 빈 병을 팔고 있어서 혹시 촬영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다고요? 술 파는 데인가요?
네, 와인 보틀 샵.
아, 제가 좀 제 곳을 찾아온 것 같은데.
무슨 병을?
제가 지금 그 위스키 빈 병을 <laughs> 팔고 있는데, 저 이게 아니, 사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제가 사야 되는 건가요? 아, 아, 아.
사야 되는 건 절대 아니고 혹시나 여기 이제 데코나 이런 게 혹시 필요하신가 해가지고.
네네. 아. 안 그래도 지금 이렇게 데코를
그러네. 여기 이거에다가 자 봐봐요. 이거 활용 점정.
아까 이쪽에다가도
요거 만약에 이렇게 약간 요런 데다 이렇게, 어?
나쁘지 않네.
아, 진짜 나쁘잖아.
이거는 가격이 근데 어떻게?
요거 제가 이만 원에.
이만 원에.
꽃까지 내가 이거 달려있는 거는 내가 엔간하면 생화였으면 이만 원?
생화였으면 제가 이마에 샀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좋아하니까 만 오천 원.
어, 좋아하니까 안 오잖아. 어, 병을 제가 고를 수도 있나요?
요거, 요거, 요거. 네, 고를 수 있어, 고를 수 있어.
어, 그래요?
요거까지 딱. 딱 요거 세 개 중에서. 어.
아, 이거 아니면 이게 좀 낫는데.
요게 좀 유명한 거긴 해요.
응, 응, 응.
이게 원 플러스 원이면 제가 또, 또 좀 더 해줄 수, 해드릴 수 있어요.
얼마까지?
이만 오천 원까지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두 병에 이만 오천 원.
두 병에 이만 오천 원, 한 병에 만 오천 원.
만 이천오백 원에 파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한 병만 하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이거 진짜 행운이 될 수가 있어. 진짜로 이거 원래 이거 그것도 뭐 될 수도 있고 뭐 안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뭐 내가 장담은 못하지만, 어?
이것 때문에 손님이 더 올 수도 있겠네요? 오,
어, 딱 해가지고, 어? 이거, 이거라니까.
어, 어, 괜찮은데요?
진짜 괜찮다니까요?
아, 또.
어! 어!
현금으로.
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거 오만 원이야.
오, 아, 아, 이만 원을 드릴 거예요.
오만 원이야. 아씨, 말하지 말 걸 그랬나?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많이 파세요. 아, 감사합니다. 팔만 오천 원. 야, 이거 빈 병으로 팔만 오천 원? 벌레고 뭐 비트코인이고 엠 나발이고 필요 없다. 빈 병 갖다 팔자 이거. 재테크로 최고다 이거. 어? 이상하다.
영상이에요, 영상.
아, 뭐야. 와, 안녕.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